자, 파노라마 선루프의 놀라운 옵션, 보스 오디오 시스템도 있고요. 뭐 옵션이 상당히 많은 차량이죠.
자동차 하면 풀옵션이죠. 보러 가시죠.
그렇죠. 자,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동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많은 분의 성원에 힘입어 저희가 어렵게 모셔온 차량입니다.
네. 그렇죠.
생각보다 문의가 되게 많았어요.
네.
그래서 어렵게 상태 좋은 차량으로 또 구해왔고요. 이 차량 바로 옆에 보이시는 뉴 SM5 신형이라는 명칭 가지고 있는 신형 아닌 신형입니다.
네.
네, 이 차량 바로 거기에 옵션까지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등급이 R이죠.
RE, 그렇죠.
RE 등급을 가지고 있고, 헤드램프도 남다르고 파노라마 선루프, 뭐 이렇게 헤드램프 이렇게 핸들을 꺾으면 자동으로 돌아가요. 막 이렇게 돌아가는 어댑티브 헤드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좋은 거죠.
그렇죠. 좋은 거 다 달렸어요.
그렇죠. 이 차량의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자, 2011년식 뉴 SM5 신형 모델이고요. 보시다시피 등급은 RE, 옵션이 좋다는 거죠.
RE, 그렇죠.
예, 최상위 트림의 옵션을 갖고 있는 SM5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8만 킬로고요. 주행거리가 많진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렇죠.
좋은 건 다 가지고 있어요.
화이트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벌써, 예, 포스가 뿜뿜이죠.
그렇죠. 사실 저는 이 차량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보스 스피커입니다.
그렇죠. 스피커도 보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차량 관리 상태는 어떤지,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그렇죠. 가시죠.
자, 전면부 보시면 오, 역시 SM5는 흰색이야 라고 말씀하신 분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저는 은색을 좋아하긴 하는데요. 흰색 역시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말씀드렸다시피 요 라이트가 그냥 일반 라이트가 아니에요.
그렇죠.
한번 보여드려야죠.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하지마. 하지마. 아, 보이시나요? Adaptive HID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어서 밤눈이 어두우신 분한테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지금 실제로 제가 시동을 걸려 있습니다. 엔진 소리도 같이 들려드리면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차량 라이트 양쪽 다 한눈에 보시기에도 깔끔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 그릴 상태 상당히 좋고요. 이 차량은 사실 보면은 정말 단단하게 잘 만들어졌다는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왜 그러냐면 범퍼가 이렇게 볼록 나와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튼튼해 보여요. 그래도 장점이고요.
관리 상태를 해보면 본넷 스톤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전면부 범퍼 역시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없으면 좀 서운하죠. 하단에 안개등까지 위치하고 있고요. 자, 전면 유리 상태 체크를 하면요. 자, 썬팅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유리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laughs> 보시면은 요쪽 라인, 휠이 상당히 고급 라인이라 그런지 되게 이쁘게 들어갔어요.
아까 핸들을 돌 때 뿌득뿌득거리더니 타이어 상태가 역시 좋습니다.
고급진 휠을 만나볼 수 있고요. 그렇죠.
80% 정도 남아 있고요. 디스크, 휠 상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그렇죠. 날이 살아있어요. 자, 문콕도 한번 볼까요?
자, 문콕은 없어요.
아, 좋네요.
깨끗하고 역시 고급차답게 하이 글로시 재질로 또 기둥 라인 좋고요. 크롬, 그리고 썬루프는 당연히 유리겠죠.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쪽 부분 이게 지금 body kit이 들어간 거예요. body kit까지 따로 옵션으로 넣으신 사양이고요. 요게 따로 뭐 붙인 게 아니라 원래 body kit을 옵션으로 채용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도 90% 정도 남아있네요. 상태 상당히 좋고요. 휠 상태, 디스크 상태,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는데 전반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디스크도 꽤 좋아요. 자, 뒤 디자인 보시면 역시 SM5 완벽한 디자인. 이 차량은 또 body kit까지 들어가서 더욱더 완벽한 디자인, 뭔가 좀 스포티한 느낌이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아, 여기 써있죠? RE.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는 물론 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가 SM5 전방 감지 센서인지 처음 봤어요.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실게요. 어우, 트렁크도 묵직해요.
그렇죠.
자, SM5 트렁크 공간 넓은 건 다 아시죠? 그리고 마감 처리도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상당히 널찍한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위에 그럼 보이시죠? 요 앰프입니다. 역시 오디오가 좋은 차량이에요.
가운데 보시면 스키스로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한번 볼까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 요 하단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자, 요쪽 측면 쪽 요 라인 보시면 여기가 약간 독특하게 튀어나온 구조라서 많이 스크래치 날 만한 구조인데요. 말끔하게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주차도 잘하셨어요. 전반적으로 말끔한 휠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문콕 한번 볼까요? 자, 없어요. 아, 요쪽 사이드 리피터라고 해야죠. 예, 사이드 리피터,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이 편안하다고 유명한 SM5 신형 차량인데요. 뒷좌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문을 딱 열면 일단 이 차량 실내 전반적으로 한번 비춰주시죠.
어우, 깨끗해요.
자, 앞 대시보드도 한번 보여주세요.
자, 보시다시피 이 차량 상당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만나볼 수 있고요. 실내가 상당히 고급진 컬러로 되어 있어요. 일단 보시면 이게 그냥 검정색이나 회색이 아니고요. 약간 살짝 브라운 톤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요 베이지 시택하고 잘 어울려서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예쁠 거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차량 실내가 상당히 이쁘게 실제로 보시면 실물 깡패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문쪽 먼저 살펴보시면요. 문쪽에 보시면은 썬팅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좀 신기한 게 있죠? 자, 수동식 커튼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문 상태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를 해주셨고요. 이쪽 라인이 이제 손이 닿는 부분이라 좀 생활감이 좀 묻어나오는 편인데 상당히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 크롬까지 아주 고급지게 처리해 놓으셨습니다. 스피커는 아래, 위 이렇게 두 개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래에는 보시죠? 보스 스피커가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생활감을 보실 때는 이쪽을 먼저 보시는 건데요. 보시면 한눈에 보기에도 엄청 깔끔하게 잘 관리한 걸 볼 수 있고요. 이쪽 라인은 이제 발이 기스가 좀 나는 편인데 깔끔하게 앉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헤드레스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사실 고급차의 상징이죠. 이렇게 분리형 헤드레스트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풋등까지 되어 있고요. 실내등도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LED로 표현을 해 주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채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 개방감 또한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은 오! 컵홀더가 이렇게 고급진 우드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우드가 거의 하이 글로시처럼 이렇게 상당히 짙은 재질인데, 뒤에 딱 찾는데, 야, 이 SM5의 뒷자리 커튼이 있는지는 처음 알았네요.
그렇죠.
네.
뒷좌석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앉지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상당히 상태가 좋은 뒷좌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좌석도 가실게요.
자, 앞좌석 공간 앉았고요. 실내등은 LED로 구성되어 있고 파노라마 썬루프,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위치해져 있습니다.
이분은 관리 되게 잘하신 게 보시면 그물망 되게 깨끗해요.
거의 썬루프 안 쓰셨나봐요.
그렇죠.
네, 아주 말끔한 상태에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이렇게 보면 잘 티가 안 나는데 도어 쪽에다 보스라고 써 있어요. 보스 오디오 시스템이 채용되어 있고요. 이게 현대차였으면 아마 여기다 보스 크게 넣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SM은 그렇게 많이 자랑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전면 썬팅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 AV 시스템, 그리고 순정 방향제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 클린 릴렉스인가요? 뭐 이렇게 써 있네요. 뭐 좋은 건가 봐요. 공기청정 기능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비상등 스위치 이렇게 들어가 있고, 현대차도 이렇게 요즘에는 같이 빛나는 구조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기능이죠. 문이 잠겼을 때 이렇게 딱 표시가 되는 lock-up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는 프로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이분이 신경을 많이 쓰셨다는 게 여기서 나와요. 자, 이쪽에 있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요거 옆좌석을 여기서 스위치로 조절이 돼요. 자, 누워주세요. 자, 아세요. 이렇게 치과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그런 기능은 아니겠죠? 그죠?
그렇죠.
자, 이쪽 보시면 이쪽 AV 시스템 조절 가능한 조이스틱. 옛날 게임 기능 생각나네요. 이게 조이스틱이 들어가 있고요. 고급차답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아쉽다면 여기가 살짝 까진 게 조금 아쉽네요. 이건 뭐 바꾸실 수 있으니까요. 야, 그리고 저는 SM5의 우드 핸들인 것도 처음 봤어요. 이게 우드 핸들인데 핸들 가죽 재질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우드로 재질이 구성되어 있고, 요쪽에는 이제 오디오 버튼이 들어가 있고, 고급차인 만큼 오토 와이퍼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는 HID adaptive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돌아가죠. 자, 그리고 아까 전동 시트 좀 보여드렸죠. 양쪽 다 전동은 물론 열선 시트까지 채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토 윈도우 시스템 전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SM5 하면 초보도 운전하기 상당히 좋은 차량이에요. 개방감이 그렇게 좋은 차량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또 저희가 실내는 요 정도로 하고 엔진룸 한번 가봐야겠죠.
자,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역시 말끔하게 관리 잘 된 엔진룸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에어컨이 켜져 있는데 팬 소리뿐이 안 들릴 만큼 아주 정숙합니다. 뭐 차마다 엔진 소리는 다 특이사항이 좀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아시죠? 다 함께 망치 때리는 소리, 그리고 푸득거림, 이런 게 있으면 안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 차량은 미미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네, 승차감 좋고 시야 좋기로 유명한 SM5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또 내구성이 좋기로도 유명하죠. 이 차량 저희 시운전 나왔고요. 역시 시작하자마자 이 차량은 상당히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SM5를 사랑하신 분들 대부분이 이 안정감 있는 승차감 때문에 사랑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타보면 안다, 바로 SM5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직진을 해도 아주 부자연스러운 건 전혀 없고요. 사실 이 차량 한번 운전해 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뭔가 이상한 걸 찾는 게 더 힘든 차량이라 보입니다. 자, 이렇게 딱 정차를 해도 차량 떨림 없이 아주 조용한 정숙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밑에 여기도 떨림 없고 기어 노브도 흔들림 전혀 없습니다. 아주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SM5는 초반 스포트도 상당히 좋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좀 성질 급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그 중에 하나인데, 이게 초반에 밟았을 때 차가 쫙 나가지 않으면 좀 깝깝함을 느껴요. 하지만 이 차량 정차 중에 출발을 해도 갑갑한 타임 전혀 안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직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밟아 볼게요. 살짝.
이렇게 싹 밟으면 미션 슬립 현상 전혀 없고요. 핸들 쏠림 현상도 당연히 없습니다. 아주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옆으로 우회전을 하면 유턴하는 것 같은 우회전이에요. 유턴 같은 우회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또 핸들에서 잡소리는 전혀 안 나고요. 자, SM5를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가 좀 저 같은 경우는 제일 큰 게 요 시야각이 좋아서인데요. 사이드 미러도 아주 큼지막하고 잘 보이는 구조로 돼 있어서 차선 변경하거나 아니면 끼어들기 할 때 상당히 유용하고요. 요 시야가 사실 승용차 중에서는 거의 최고라 불릴 만큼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 확실히 잘 보이기 때문에 운전이 편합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 하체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가시죠. 뉴 SM5 신형 차량 하체를 볼 건데요. 이 차량은 사실 삼성차가 하체에 자재를 아끼지 않는 것도 유명하기도 해요. 이 차량 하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쪽은 운전석 뒷바퀴 라인입니다. 보시면 역시 하체에 아끼질 않았어요. 코팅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플라스틱으로 마감 처리까지 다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요거는 이제 바람 저항을 좀 줄여주려고 이렇게 해놓는 건데, 사실 해놓으면 확실히 좋긴 하겠죠. 쇼바 상태 상당히 좋고요. 스프링 상태 좋습니다. Lower arm 상태 상당히 깔끔하고요. 링크 보이시죠? 링크 상태도 상당히 좋네요. 자, 보조석 뒷바퀴 쪽입니다. 이쪽 다시 lower arm 깔끔하고요. 스프링 아주 상태 좋습니다. 쇼바 상태도 여기 보시면 상태가 안 좋은 건 기름이 흐르는데 상태 보시면 아주 좋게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하체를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는데요. 하체를 보시면 상당히 깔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방음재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전부 다 해줬고요. 보시면 이렇게 코팅까지도 전부 다 해놓아 있고, 이쪽에는 플라스틱으로 마감 처리까지 해줬어요. 역시 삼성차는 하체에 아끼질 않거든요. 자, 운전석 쪽입니다. 이쪽 보시면은 상당히 육안으로 얼핏 보기에도 엄청나게 깔끔하죠. 보시면 lower arm 상태 상당히 깔끔하고요. 조인트 상태 좋습니다. 당연히 부싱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자, 보조석 쪽입니다. 이쪽도 당연히 lower arm 상태 상당히 좋고요. tie rod end bushing 상당히 좋고요. 링크 보이시나요? 링크도 상태 좋고요. 조인트도 터짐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었습니다. 자, 이쪽은 미션 쪽입니다. 미션도 보셔도 누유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은 이제 오일 팬이죠. 오일 팬이 이제 가장 먼저 누유가 나는 쪽이고 미세 누유도 많은 쪽인데, 이 차량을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 오일 팬 한번 교환을 해 주셨습니다. 자, 앞 타이어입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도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자, 뒷바퀴 쪽입니다. 뒷바퀴 역시 편마모 없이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옵션이 빵빵한 중형차, 그 중에서도 마음이 편한 가격이 착한 그런 차를 소개해드렸고요.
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요쪽 제네시스도 뒤지지 않을 만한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네요.
옵션 좋습니다.
자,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